이천삼 년인가? 이천삼 년에 왔어. 하도 오래돼가지고 <laughs> 이천삼 년에 사스가 왔어. 응? 응? 이게 왔는데 이 사스가 왔을 때 에, 에, 우리는 전염병이 우리나라는 육 년 터울이기 때문에 그 터울을 알고 경제를 해야 돼. 육 년마다 식당이 망해 자빠지는 거예요. 육 년마다 생산 기업들이 혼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육 년이 다 돼가면 주식 투자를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전염병은 육 년 사이클로 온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아무도 그런 걸 몰라. 우리가, 우리가 열두 띠가 몇 년마다 자기 그게 오죠? 아니, 자기의 삼재가 구 년마다 와요. 삼재가 구 년마다 와, 안 와? 구 년마다 삼, 구 년 사이클이야. 우리 개인은, 개인의 불행은 구 년 사이클로 오잖아. 그래야 삼 년간 하면은 열두 달이 십이 년이 되잖아. 맞아, 맞아요. 개인은 구 년 사이클로 삼재가 온단 말이야. 국가는 지금 육 년 사이클로 전염병이 와요. 그러면 육 년이 다 돼가면은 아, 이건 뭐, 뭐 식당 개업을 안 해야 되는 거야. 작년에 식당 개업한 사람은 망하려고 한 거지. 무슨 이해가죠? 그러면 그 사이클을, 주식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사이클이야. 에너지는. 알죠? 그러면 여기서 육 년을 더 하면 뭐예요? 이천구 년에 뭐가 왔어요? 아니야, 메르스가 아니야. 이천구 년에는 신종플루가 왔어. 신종플루 왔어 안 왔어요? 이거는, 이거는 뭐에서 왔냐면은 박쥐에서 인간으로 왔어. 이거는 뭐예요? 돼지에서 인간으로 왔어. 인간으로. 무슨 이해가죠? 그걸 여러분 알아놔라고. 이거는 지저분한 돼지한테서 미국에서 온 거야. 미국이 돼지 많이 키워 안 키워? 돼지 소를 많이 사육해가지고 세계에다가 육류를 수출해. 그러니까 천벌을 받은 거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신종플루가 왔고 다시 육 년을 더 하면 얼마야 이게? 이천십오 년에 온 게 뭐야? 메르스야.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가만히 분석을 해보면 육 년마다 대음식에 환란이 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육 년이 돼갈 때는 음식점 이런 걸 안 해. 조심을 해야 돼. 아, 그러면 육 년 동안 준비를 해야 돼. 도망갈 준비를. 야, 불경기가 올 거야. 또 난리가 올 거야. 이걸 알아야 되는 건데. 전쟁도 사이클이 있고 뭐든지 병도 사이클이 있고 돌림병 사이클이 있어 없어요? 지금 보니까 있어 없어? 그 다음에 여기다 육 년 보태면 얼마야? 이천일 년이잖아. 이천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이잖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가 엄청나게 창궐 할 거야. 그러면 지금이 이천 년이야? 이천이십 년이지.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인데 이천육 년 사이클이 맞아 안 맞아요? 내년에 더 난리가 날 거야. 세계, 전 세계, 요거는 전 세계 나가는데 사스는 며칠 걸려요? 이틀 만에 전 세계로 퍼져버려요. 요 메르, 요, 요, 요 코로나는 속도가 좀 느려요. 코로나는. 그러니까 이 사스는 엄청 빨라서. <laughs> 알겠죠? 그러면 이렇게 질병을 우리는 분석해 볼 줄 알아야 돼. 신인은 여러분 보는 거하고 좀 다르죠? 다르게 보고 있어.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하늘궁에 처박혀 있어도 가만히 질병을 사이클별로 보기 때문에 이번 질병이 오고 나면 이천십일 년에다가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이천이십칠 년에 또 무슨 난리가 나겠지. 또 오겠죠. 어김없이 찾아와. 그런데 세계에서 전염병으로 제일 많이 죽은 전염병이 뭐예요? 요거는 왕관이야. 요거는 왕관이다 이 말이야. 왕관. 어? 아주 왕이야. 우두말. <laughs> 그런데 요 신종 플루는 죽은 사람이 몇 명이야? 서른여섯 명인가 죽었어요. 메르스는 몇 명 죽었어? 지금 코로나는 몇 명 죽었어? 우리 열여섯 명 죽었죠? 에? 이거는 감기보다도 사람이 덜 죽어. 지금 우리한테 와 있는 거 바이러스 중에 제일 무서운 바이러스가 우리한테 지나갔었어요. 무슨 바이러스인지 알아요? 지금도 일 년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은 사람을 죽여. 그게 스페인 독감이야. 스페인 독감이 죽은 사람이 오천만 명이야. 세계적으로 죽은 사람이 많잖아요. 스페인 독감으로 오천만 명이 죽고 우리나라가 일 년에 스페인 독감으로 몇천 명이 죽어요. 그래서 지금 저거는 한 독감 바이 예방주사 맞는 그게 스페인 독감이야. 지금 독감 예방주사 맞고 있죠? 그게 지금 스페인 독감 예방주사야. 전 세계에서 오천만 명이 죽다 보니까 그 예방주사가 발달이 됐겠어, 안 되겠어? 돼 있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그 독감으로 죽는 사람이 코로나로 죽는 사람의 몇십 배야. 자, 스페인 우리 독감으로 많이 죽죠? 독감으로 죽는 거는 이 독감이 뭘 하냐면 면역이 약한 사람을 데려가. 그러면 면역이 약한 사람을 데려가는 이 독감이 진짜 같은 엘리베이터 타도 옆에 독감 환자 있어요. 그리고 가서 예방주사 맞으러 가, 갔다. 그러면 예방주사 맞아 오는 사람도 독감 환자도 있고 또 나오는 사람도 독감 환자. 엘리베이터 버튼 누를 때 독감이 옮아요. 손에. 안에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독감 에어졸이 있어. 또 버튼 누를 때 구십 퍼센트가 옮아. 그러면 가서 빌딩에 들어갔다 나오면 뭐 무조건 손을 씻어야 돼. 화장실 찾아가지고 가서 손 씻고 나와야지. 엘리베이터 버튼 누르는 그런 배짱 가지고 앞으로 살면 안 돼. 버튼 눌렀다. 그러면 요거는 세균 덩어리야. 이거 가져가서 자기 손자 이쁘다고 얼굴 만지면 끝난 거지. 손자가 독감 걸려. 이해가죠? 내가 어떤 비법을 알려주는 거야. 무조건 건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씻어야 돼. 집에 가서 이거 마누라 보고 얼굴 이쁘다고 만지면 독감, 자기 얼굴 만지면 독감, 코 만지면 독감. 여기다가 아주 독감균을 옮기고 다닌단 말이야. 그러면 이 스페인 독감만큼 무서운 전염병이 없어. 세계에서 오천만 명이 죽었으니까. 어, 이 스페인 독감이 제일 먼저 생긴 게 이 차 대전 때야. 이 차 대전 때 죽은 숫자가 사천만 명이야. 그 이후에 죽은 숫자가 이거고. 그 매년 전 세계에서 스페인 독감으로 죽어가고 있어. 그런데 우리가 코로나처럼 무서워하나? 무서워합니까? 어마어마하게 무슨 독감균이 돌아다녀요. 거짓말 아니야. 근데도 우리는 그냥 병원 가는 거, 겨울 되면 기침하고 병원 가는 노인이 줄을 섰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그거 가지고 행사하지 마라 이러나? 야, 그거 행사하지 마, 교회 예배 보지 마 이러나? 이게 과잉 반응이라 이 말이야. 과잉 반응. 전부 마스크하고 손 씻고 들어가서 예배 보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무엇 때문에 경제를 망치려고 국민들을 공포 분위기로 만들어 가지고 경제를 망쳐? 경제는 활성화하게 놔둬야지. 면역 약한 사람은 빨리빨리 갈 수도 있잖아. 맞아 맞아요. 슬퍼 마시고, 아니 담배 피고 술 퍼마시고 밤새도록 바람 피운 사람이 그거 면역 약해져가지고 빨리 가는 것도 그런 거는 속 안 새기는 거 아니야? <laughs> 지 몸 철저히 관리하면은 바이러스 할아버지가 와도 타치 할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지금 환자 중에 절반이 집에서 치료하고 있어요. 혼자. 가만히 있으면 자기 면역에서 이기든 죽든 둘 중에 하나야. 그런데 죽는 사람은 노인만 죽지. 아주 병이 안 좋은 노인만 죽지 면역 있는 노인은 안 죽어요. 그러면 저 바이러스가 데리고 갈 정도면 가야 될 사람이요.
<laughs> 내 말 이해가요? 자체 면역으로 이길 수 있을 만큼 도덕적인 생활을 하라 이거야. 왜 밤늦게 술 퍼마시고 소리소리 지르면서 와서 마누라 두드려 패고 그런 짓거리 한 사람이 늙어 면역이 떨어질 수밖에. 그런 사람까지 보호해야 되나? 그러니까 일찍 와서 손발 씻고 마누라 일 도와주고 가정을, 자식들 공부하는 거 쳐다보고 뭐 이렇게 가족을 위해서 헌신하면은 그 사람 면역이 떨어질 리가 있나? 알겠죠, 내 말을? 그러니까 모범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은 바이러스 할아버지가 와도 겁을 안 내야 돼. 그 왜 우리 국민을 전부 공포 분위기를 만들어? 마스크는 쓰세요. 그러나 행사는 다 하세요. 그리고 면역 관리 잘하세요. 평소 행동을 올바르게 하세요. 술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너무 밤늦게 고성방가하고 집에 여자들 잠도 못 자게 열두 시 와서 두 시까지 떠들고 그런 짓거리 하지 마세요. 지 면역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마누라 면역도 떨어져. 그런 행동을 이런 기회에 깨달으라고 오는 거야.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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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